존경하는 불기둥TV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계좌에 불기둥을 팍팍 꽂아드릴 최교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하락 신경 쓰지 말고 에코프로 매수하세요. 12월 무조건 급등 나옵니다. 라는 내용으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현재 구독자 전용 종가 베팅 무료방을 오픈을 했기 때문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다가 종가 베팅 무료방 주소 링크를 이렇게 달아놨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클릭하시면은 바로 입장 가능하신 거고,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요즘 정치적인 부분 때문에 시장의 변동성이 자꾸만 나오고 있어요. 근데 지금의 뭐 변동성에 대해서 우리가 겁먹고 무서워한다라기보다도 좋은 종목을 우리가 또 쥐고 있으면은 또 좋은 수익적인 부분은 알아서 따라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안하게 오셔서 같이 슬기로운 주식 생활 하면서 좋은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어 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까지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딱 3초만 투자하셔가지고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에코프로도 그렇고 에코프로 비엠도 그렇고 요즘에 좀 변동성이 나오는데 뭐 기업의 펀더멘탈의 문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여러분들 기업의 문제가 있으니까 좀 빨리 매도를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지금은 뭐 기업들의 펀더멘탈 문제도 전혀 아니고 정치적 문제로 인한 변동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크게 동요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기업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정치에 의해서 정치의 문제 때문에 지금은 변동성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오늘 좀 빠졌네, 아우 어떡하지, 또 빠졌네, 어떡하지 라고 생각을 하실 필요 없이 어차피 이 변동성은 어느 정도 또 안정이 될 거기 때문에 너무 염려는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뭐 팩트적인 부분을 체크를 해보면은 첫 번째는 이제 비상계엄령이 터졌어요. 그리고 나서 6시간 만에 비상계엄령이 해제가 됐고, 또 야당이 탄핵 절차를 했고 여당 당론으로 뭐 탄핵을 막겠다 그러다가 뭐 선관위 이슈로 부활 조짐을 했다가 뜬금없이 여당 대표가 탄핵을 하겠다라고 돌변을 하다 보니까는 오늘 시장에서도 괜찮았다가 갑자기 또 이렇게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치 얘기하는 거는 저는 사실 뭐 너무 싫어해요. 뭐 누가 됐든지 간에 아우 그냥 주식장에만 좀 피해는 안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뭐 정치를 보기는 하는데, 일단은 뭐 시장이 빠진 이유는 탄핵이 될 것처럼 보여지기 때문에 시장이 빠졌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어찌되었던지 간에 어느 정도 불확실성은 해소가 될 수 있고, 뭐 탄핵이 된다 라고 하면은 뭐 사실상 더 나올 거는 없는 셈이잖아요. 그래서 선관위 이슈 같은 경우에도 묻힐 것 같고, 조기 대선이 뭐 직행이 되는 거고, 하루 만에 뭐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는 통에 시장이 전반적으로 올랐다가 내렸다가 이러면서 더 정신이 없게 좀 만들어지지 않았나. 그래서 증시만 본다라고 하면은 탄핵이 되고 정국이 이제 수습이 되는 게 최선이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봐요. 그래야지만 어느 정도 코스닥의 하락도 멈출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정치 얘기를 해서 누구 편드는 거는 아니고, 그냥 주식시장을 비춰봤을 때 뭔가 빨리빨리 좀 일이 진행이 되고 안정을 잡아야지만 코스닥의 하락도 멈출 수 있는 거고, 코스닥의 하락이 멈춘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에코프로도 그렇고 에코프로 비엠도 그렇고 상승의 무게를 둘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뭔가 좀 어수선할 때는 깔끔하고 확실하고 빨리 정리를 하는 게 좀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좀 성장적인 부분을 놓고 봤을 때 에코프로도 그렇고 에코프로 비엠도 그렇고 너무나도 저는 좋게 봐요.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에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이 없다라고 하시면은 저는 무조건 사셔도 된다. 지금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매수의 스탠스다. 이거는 절대로 바뀌지 않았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성장성이 담보가 되어 있는데 지금까지 하락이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성장성 대비했을 때도 너무나도 주가가 싼 거기 때문에 당연히 성장성이 있는데 주가가 싸다? 그럼 우리가 매수로 대응을 해야 되는 거는 당연히 맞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주식 처음 하실 때 무슨 얘기 들었어요? 맨날 뭐 성장성이 있는데 저평가 종목을 사야지만 뭐 돈 벌 수 있다, 이런 얘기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지금이 2차전지가 성장성은 있는데 너무나도 하락이 나오면서 저평가를 받고 있다. 그러면은 우리는 당연히 매도가 아니라 매수로 대응을 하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뭐 보면은 EU에서도 탄소 배출 규제 강화, K배터리도 탄력적이다, 뭐 이런 식으로 뭐 탄력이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일단은 탄소 배출 규제 강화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판매 확대가 어느 정도는 시작이 될 걸로 예상이 되는 거고, 유럽연합 EU 같은 경우에도 올해 전기차 판매가 마이너스 0.5%였는데 내년 같은 경우에는 16%로 성장세로 전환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독일도 그렇고 영국도 그렇고 보조금 지급을 재개하면서 성장세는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고, 그러면은 에코프로비엠의 유럽 공장에 도움을 줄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올해 14% 성장하고 25%로 전기차 판매가 확대가 되고, 또 SDI랑 스텔란티스 합작법인이 올 12월 달부터 가동이 되다 보니까는 당연히 에코프로가 또 그거에 대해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현대차의 미국 전기차 공장 가동은 이미 시작이 된 상태다. 결국에는 전기차가 많이 팔리면은 뭐가 필요해요? 배터리가 필요하고, 배터리 안에 뭐가 들어가요? 소재가 들어갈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앞으로 안 좋은 것보다도 좋은 것들이 훨씬 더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지금의 성장성을 놓고 봤을 때는 너무나도 저평가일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항상 미국 같은 경우에도 트럼프가 당선이 된 이후에 뭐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근데 미국 전기차 판매는 앞으로 지속적으로 성장을 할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의 스탠스 같은 경우에도 전기차를 없앤다라는 것은 절대로 아니다. 그냥 시장 논리에 맡기자는 거예요. 그래서 자동차 기업들의 전동화 전환 과정에서 올해 보여주고 있는 8% 수준의 시장 성장률, 이런 것들이 충분히 지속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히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전기차가 잘 팔리면은 배터리가 필요할 수밖에 없고, 그럼 배터리 안에 소재가 양극재가 들어가는 거는 너무나도 분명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지금의 2차전지 좀 아쉬운 흐름에 대해서 좀 짜증이 나고 좀 답답할 수는 있지만 성장성을 본다라고 하면은 조금은 여유를 가지고 묵묵하게 들고 가실 필요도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그래서 너무 막 오늘 올랐네, 내일 빠졌네, 뭐 내일 올랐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일희일비 할 필요 없이 그냥 성장성이 담보가 되어 있으니까 나는 그냥 편안하게 끌고 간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